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과 한국은 북한과 중국, 러시아의 전례 없는 위협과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이에 따라 공동 안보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필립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가 밝혔습니다. 이종섭 한국 국방부 장관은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미한 확장 억제 실행력 강화 방안을 긴밀히 협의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미동맹재단과 주한미군 전우회가 이십오일 공동 주관한 이천이십이 한미동맹 평화 컨퍼런스에서 필립 골드버그 주한미국 대사는 기조연설을 통해 북한과 중국, 러시아가 제기하는 역내 위협을 지적했습니다.
Also the other global challenges, climate change, fighting pandemics, doing the things that modern...
골드버그 대사는 현재 전례 없는 위협과 도전 과제는 북·중·러 등 권위주의 국가에서 비롯되고 있다면서 지난 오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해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 함께 제시한 미한동맹 로드맵을 바탕으로 공동안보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face uh, unprecedented uh, threats and challenges in the world today, largely from uh, authoritarian states, Russia, China, and North Korea. We're redefining and reinforcing the future of our shared security with joint initiatives that are modern, forward-looking, and inclusive. The U S and the Republic of Korea together can do so much more in addressing both the security but also the other global challenges, climate change, fighting pandemics, doing the things that modern, advanced scientific and technological countries can achieve.
이종섭 한국 국방부 장관도 기조연설을 통해 한미동맹이 굳건해야 북한의 도발을 억제할 수 있고 한반도 평화가 유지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확장 억제 실행력 강화 방안을 집중적으로 논의해 북한의 도발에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주 미국에서 개최될 제오십사 차 에스씨엠에서 저와 오스틴 미 국방부 장관은 확장억제 실행력을 실질적으로 강화시키는 방안에 대해서 긴밀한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이번 에스씨엠은 북한이 도발하면 할수록 한미동맹은 더욱 강력해지며 만약 북한이 핵무기 사용을 시도할 경우 동맹의 압도적이고 결정적인 대응에 직면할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인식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토론에 참석한 로버트 에이브럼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 겸 전 한미연합사령관은 지난 몇 년 동안 연합훈련 축소로 위험이 더 높아졌다고 지적했습니다.
From two thousand eighteen to two thousand twenty-two, the alliance adjusted the size, the scope, the volume in the information space, and the timing of our combined exercises. In fact, we accrued additional risk to our readiness. But our country's leaders made a decision that that was the pathway we would take, and we would accept that additional risk. Regrettably, North Korea has not responded favorably to any of those confident, confidence-building measures since the summit in Hanoi in February of two thousand nineteen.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도 북한과 함께 중국을 역내 주요한 위협으로 지목하면서 한국은 이런 역내 위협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The system that is put forth by China or by North Korea or by Russia is standing in direct opposition to the system put forth by the Republic of Korea, by the United States, by Japan, and other democracies in the Indo-Pacific region as well.
그러면서 미한 동맹을 근본적으로 강화하기 위한 협업의 틀을 확장해 일본과도 협력해야 한다면서 미한일 삼 국 안보협력 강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북한의 칠 차 핵실험 준비가 끝난 것으로 판단되며 미한일 삼 국의 대북 억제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십오일 한국 국회에서 시정연설을 통해 북한은 핵선제 사용을 공개적으로 표명할 뿐 아니라 칠 차 핵실험 준비도 이미 마친 것으로 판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은 최근 유례없는 빈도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비롯한 위협적인 도발을 계속하고 있다면서 이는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중대한 위반이자 국제사회에 대한 정면적인 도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비핵화 결단을 내려 대화의 장으로 나온다면 한국 정부는 담대한 구상을 통한 정치와 경제적 지원을 다할 것이며 한미 연합 방위태세와 한미일 안보 협력을 통해 압도적인 역량으로 대북 억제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 북한이 서해 북방 한계선 엔엘엘을 침범하고 방사포 사격을 강행한 데에는 한국을 자극해 무력 대응을 유도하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고 전직 미군 사령관 등이 지적했습니다. 이 엔엘엘을 활용해 추가 도발을 정당화하려는 전략인 만큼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를 유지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했습니다. 박형주 기자입니다.
제임스 서먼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이십사일 브이오에이에 북한 상선의 서해 북방 한계선 엔엘엘 침범을 의도된 행위로 규정했습니다. 엔엘엘을 언제든 침범할 수 있고 이를 인정하지 않을 것이라는 신호라면서 이 같은 수법은 한국의 무력 대응을 부추겨 또 다른 도발을 시도하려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I think it's intentional. I think this is a move by North Korea to show they're willing to violate the N L L and not recognize it. That's just another attempt by them to further provocation. I believe they're flexing their muscle and trying to ag- aggravate South Korea and get them to get in a exchange, uh, with artillery fire out there is what I suspect they're trying to do.
서먼 전 사령관은 그러면서 미한 연합군은 경계와 준비태세와 함께 정전협정 상태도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방사포 사격 등 치고받기식 맞대응이나 상황을 악화시키는 어떤 형태의 접전으로도 이어지지 않도록 긴장을 신속히 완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존 틸럴리 전 한미연합사 사령관 겸 유엔사 사령관은 엔엘엘은 그동안 합법적인 것으로 인정돼 왔다면서 북한의 다른 주장을 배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은 엔엘엘을 무력화하기 위한 것일 수 있다면서 미한 동맹 결의와 한국 정부를 시험하고 성공적인 미한 연합훈련에 대한 대응이나 더 큰 위기를 불러오려는 것일 수 있다면서 미한 당국은 항상 훈련되고 준비돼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미연합사 작전참모 출신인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이번 사건의 경우 한국 측의 경고 사격에 대해 북한이 열 발의 방사포로 바로 응대했다는 점에서 미리 준비된 의도된 행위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North Korea are masters at propaganda and spinning the, the situation to make itself, uh, look good. In their propaganda, they also claimed, uh, that South Korea, uh, attacked across it. And so, uh, on the one hand, they don't recognize it, but on the other hand, in their propaganda, they use it, uh, to their benefit, to their advantage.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엔엘엘 침범이 핵실험 등 추가 고강도 도발을 위한 명분 쌓기의 일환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I think Kim Jong-un, with this action, is saying he's got more internal instability than we realize. I mean, he is at the point where he's having to do lots of missile tests, which cost a lot of money for North Korea. He's now doing other provocations with lots of artillery firing, and he's trying to look like the U S and South Korea are the enemies, uh, so that he can tell his internal audience they're causing the problems.
미국 태평양 사령관 출신인 해리 해리스 전 주한미국 대사는 이번 사건은 북한의 명백한 도발로 한국군이 북한의 모든 위협에 대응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도발은 북한이 자발적으로 핵 프로그램을 포기하고 국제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 안보에 기여할 것으로 희망하는 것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보여줬다고 지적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박형주입니다.
한국 서해 북방 한계선 엔엘엘을 침범한 뒤 퇴각된 북한의 상선 무포호는 과거 제삼 국으로부터 등록을 취소당했었던 선박으로 드러났습니다. 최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도 이 선박을 주목하기 시작했는데 무포호는 지난주에 중국을 다녀간 기록을 남겼습니다. 함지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 군 당국은 한국 서해 북방 한계선 엔엘엘을 무단으로 침범해 퇴각시킨 북한 선박은 무포호라고 밝혔습니다. 선박의 고유 번호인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일곱 자리 숫자가 공개되지 않은 상태지만 현재 북한에는 무포호란 이름으로 운항 중인 선박이 한 척 있습니다. 이 이름을 토대로 유엔의 선박 등록 자료와 마린 트래픽 등 선박 추적 시스템을 살펴보면 무포호는 길이 구십칠 미터, 중량 톤수 오천이백구십칠 톤의 중형 화물선으로 이천구 년에 건조된 비교적 최신 선박입니다. 앞서 한국 언론은 무포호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스커드 미사일을 싣고 시리아로 향했다가 미국 정보당국 등에 발각돼 기수를 돌린 북한 선박과 명칭이 같다고 보도했지만 새 무포호가 이때보다 약 십팔 년 뒤에 건조된 점으로 볼 때 서로 다른 선박으로 추정됩니다. 새 무포호는 건조 첫 해인 이천구 년 중국 선적의 루이프 육십육 호로 운항을 시작했지만 이천십일 년 시월 북한 선적이 되면서 이름은 진성호로 바뀌었습니다. 이어 이천십육 년 일월 아프리카의 토고 깃발을 달면서 롱리치 오 호라는 새 이름을 갖게 됐는데 불과 오 개월 만인 같은 해 유월 토고 정부로부터 등록을 취소당하면서 이천이십 년까지 선적 미상의 선박으로 남아있었습니다. 당시 토고 정부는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 제출한 이행 보고서를 통해 국제사회 제재 이행 차원에서 북한 선박의 등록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무포호는 이천이십 년 사월 몽골 깃발을 달았지만 삼 개월 뒤부터 다시 북한 선적으로 변경됐습니다. 이 무포호는 최근 중국 룽커우항에 입항한 기록도 남겼습니다. 마린 트래픽에 따르면 무포호는 십칠 일까지 중국 룽커우항에 머물었으며 이날 룽커우항을 빠져나오면서 선박 자동 식별 장치를 껐습니다. 무포호는 국제사회 대북 제재를 감시하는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도 주시하는 선박이기도 합니다. 전문가 패널은 최근 공개한 중간 보고서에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 사이 새로 북한 깃발을 단 선박 열네 척 중에 하나로 무포호를 포함시켰습니다. 전문가 패널은 최근 몇 년간 북한이 한국과 타이완 회사 등의 중고 선박을 구매하는 문제를 지적하며 이 목록을 공개했는데 무포호가 토고와 몽골 등의 깃발을 단 경위와 북한으로 소유권이 이전되는 과정 등을 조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한의 무포호가 어떤 이유로 엔엘엘을 침범했는지 알려지지 않은 가운데 한국의 군 당국은 북한이 엔엘엘 해상 일대에서 의도적으로 군사적 긴장을 유발했을 가능성에 주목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일본을 방문하고 있는 웬디 셔먼 미국 국무부 부장관이 이십오일 조현동 한국 외교부 일 차관을 만나 북한 문제를 비롯한 양국 현안과 미한동맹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국무부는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양측이 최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가 역내와 세계 안보에 무모하고 불안정을 초래한다고 규탄하면서 미한 양국은 북한과의 진지하고 지속적인 대화 모색을 거듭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공급망 회복력 향상과 양국 경제안보 강화를 위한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다양한 분야에 걸쳐 인도태평양 역내에서 양국 간 협력을 심화시킨 점을 높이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셔먼 부장관은 또 이날 모리 다케오 일본 외무성 사무차관과도 회담을 갖고 인도태평양 역내 평화와 안보, 번영 촉진을 위해 미일 동맹의 중요성을 재확인했으며 미일 간 협력을 더욱 심화시키고 역내 및 세계 안보를 증진시키기 위한 공동의 노력에 대해서도 논의했다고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북한이 대외적으로는 핵 위협 중지 등을 강조하면서 한국에 대해서만은 핵 선제 공격 위협을 지속하는 이중적인 핵교리 정책을 지속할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한국 외교부 산하 국립외교원 외교안보연구소는 이십사일 발표한 북한 핵무력 정책법 평가 보고서에서 북한이 핵 보유국 지위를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겠다는 목적 아래 대외적으로는 소극적인 불사용 원칙을 채택하고 핵전쟁 반대와 비핵국가에 대한 핵 위협 중지 등을 강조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보고서는 그러나 북한은 한국에 대해서만큼은 핵 선제 공격 위협을 지속하는 등 이중적인 핵 정책을 지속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면서 현재 핵 무장국 가운데 핵 선제 공격을 공언한 나라는 북한이 유일한 만큼 북한의 대남 핵사용 위협에 대해 경각심을 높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과 북한의 정치 군사 대화와 상호 위협 감축, 군비 경쟁 완화를 목표로 하는 대화나 회담을 추진하고 미국의 확장 억제를 제공받는 것이 최선의 대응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